탈무드 이야기 조약돌의 교훈. 한 제자가 스승에게 물었습니다. 스승님, 왜 저는 늘 두렵고 불안할까요? 스승은 말없이 제자의 손에 조약돌을 하나 쥐어주었습니다. 이걸 꼭 쥐고 있으렴. 시간이 지나자 제자의 손은 점점 아파오기 시작했습니다. 땀에 젖은 손바닥은 저려왔고 돌은 무겁게 느껴졌습니다. 견디다 못한 제자가 외쳤습니다. 스승님, 이젠 너무 아픕니다. 이제 손을 펴면 안 되나요? 스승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그렇다면 이제 놓아보거라. 제자가 손을 펴자 돌은 바닥에 떨어졌습니다. 그 순간 손에 피가 통하며 손끝이 따뜻해졌습니다. 스승은 조용히 말했습니다. 고통의 이유는 내가 돌을 쥐고 있기 때문이란다. 놓는 순간 자유가 찾아오지. 탈무드는 말합니다. 사람은 잃어서 아픈 게 아니라 놓지 못해서 아프다. 우리는 사랑도 미움도 욕심도 손에 꼭 쥐고 살지만 진정한 지혜는 잡는 법이 아니라 놓는 법을 아는 데 있습니다. 때로는 놓아야 비로소 내 마음이 다시 살아납니다.